교육건축 김 대표입니다. 오늘 그 뭐 조금 전에 또 영상을 찍었었는데, 건축주님 상담하는 영상을 찍었는데, 지금은 제가 들어온 목적이 이제 기초 타설 이후에 양생이 끝나고 거푸집을 해체를 했거든요. 그러면 이제 그 목수는 들어와서 예, 이제 어, 토대를 놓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데, 저는 이때 이제 들어오면 기초 상태가 양호하게 잘 마감됐는가를 확인도 하고, 나무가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어, 나무는 또 그 주문한 대로 뭐 숫자도 맞고 또 제품도 그 제품이 약속, 저희들이 주문한 제품이 들어왔는가, 그리고 나무의 상태, 그러니까 뭐 휨이라든지 뭐 피죽이라든지 뭐, 뭐 이런 것들이 좀 있으면 안 되니까 나무의 상태를 좀 확인하러 또 왔습니다. 그런 것도 나무도 그렇게 상태를 확인하고 하는 것도 결국에는 이게 집이 집에 다 들어가는 자재이기 때문에 어, 건축주님들이 또 그 동시에 또 나무 상태도 하, 함께 보시면 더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, 여기서 나무를 제대로 그 가지고 들어왔구나 이렇게 하실 거니까 어, 일단 확인을 좀 해보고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. 어, 보시면은 일단은 나무를 그냥 대략 일단은 먼저 봐요. 이렇게 쭉 색깔이라든지 또 이렇게 딱 정면에서 이렇게 들어보면 휨이라든지 이게 있는가 없는가를 볼 수 있고, 당연히 등급을 저희들이 일반 이 등급을 이제 그 넘어서 프라임 등급, 뭐, 뭐 프라임도 이 등급이긴 하지만 이게 피죽이 없고 나무 상태가 어, 좋죠. 일반 그 저기 이 등급, 캐나다 이 등급 그 구조재보다는 나무 상태가 되게 좋고, 그래서 어, 저희들이 조금 단가가 좀 비싸더라도 그걸 쓰고 있고요. 그런데 지금 보니까 자재상에서 <laughs> 프라임 등급이 다 나가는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게 보일지 모르겠는데 J grade가 들어왔어요. 프라임 등급보다 한 등급 높고, 구조재를 넘어서 이런 것들은 다 이제 내장재로도 이게 쓰이는 자재인데, 예, J grade라고 이렇게 써 있죠. 지금 J, 네, G, R, D 이렇게 써 있는데 전체가 다 지금, 어, J grade로 들어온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이제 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죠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이제 예, 톨코, 톨코 거네요. 그렇죠? 이렇게 해서 쫙 들어와서 나무 결도 좋고 색깔도 좋고 보관 상태도 굉장히 좋은 자재가 예, 들어왔네요. 예, 건축주님 복 받으신 겁니다.
예, 복 받으신 거예요. 왜냐하면 이걸 잠깐 부연 설명을 하면, 음, 저희들이 프라임 등급을 신청을 해요. 근데 이제 어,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 일반 그 이제 이 등급 구조재보다 프라임 등급이 비쌉니다. 비싸고 좋은 제품인데 프라임 등급을 신청을 했는데 마침 프라임, 등, 프라임 등급이 다 나가고, 예, 저희들이 선계약을 하거든요. 뭐 한 달이나 보름 전에 선계약을 하는데 프라임 등급이 다 나갔는지 J grade를 몽땅 다 갖다 줬네요. 아, 아, 예. 어, 뭐 저도 덩달아 뭐 기분이 좋아집니다. 이렇게 좋은 또 훨씬 더 좋은 어 저기 뭐 자재가 좀 들어와서 음, 좋고요. 지금 토대를 놓은 방부목도 아주 깔끔하게 뭐 휨이나 이런 것들 뭐 이런 게 없, 없어요. 어, 잘 들어온 것 같고, 어, 상태도 양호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목수는 지금 토대를 놓기 위해서 이렇게 먹줄을 놓고 있죠. 예, 뭐 도면에 따라서 딱 놓는 거니까 뭐 틀림이 없고요. 어, 다만 지금 보면 제가 또 확인하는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끝에 이런 데 보면은 이제 콘크리트를 타설하게 되면 약간 굴곡이 지는데 지금 보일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샌딩을 쭉 해요. 굴곡이 진데 이렇게 해가지고 토대를 놓을 때 이게 수평이 잘 놓일 수 있도록 이렇게 놓는데 이게 보이, 보일지 모르겠습니다. 예, 지금 샌딩 이 한 것들이 보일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해서 지금 하고 있고요. 어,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만 촬영을 하고요. 또 뭐 내일이나 모레 또 들어와서 토대를 놓을 때 토대가 또 잘 놓여지는지 확인을 좀 하도록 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